진짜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40살, 아유, 40살이 넘었어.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훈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얼루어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과감한 여러 의상들을 많이 입고 촬영을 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진 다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이야기부터 최근에 또 가장 뜨거웠던 드라마죠. 이재 곧 죽습니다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함께 얘기해 볼 건데요. 그동안 드라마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지만 방영 전이어서 많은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일단 먼저 검색창에 제 이름을 한번 검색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를 한번 제가 같이 볼게요. 81년 5월 9일 42세. <laughs> 종교가 불교로 돼 있는데 사실 저는 무교거든요. 근데 왜 불교로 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머니가 절을 다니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무교인 걸로. 데뷔는 2002년 드라마 러빙유. 이 러빙유란 드라마를 하기 전에 EBS에서 요리조리 팡팡이라는 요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먼저 인사를 드렸었고, 그 전에 또 엠넷에서 VJ 한라인 스쿨이라는 <laughs> 아, 진짜 옛날 얘기다. 크라임씬 때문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저도 너무 재밌게 촬영했었고 모든 게 다 애드립이거든요. 크라임씬에서 거의 제가 했던 설정이나 대사나 이런 거는 그냥 상황만 주어지기 때문에 method 연기를 해야만 하는 좀 그런 상황이어서 이제 새로 이제 시작을 해서 사람들이 출연해달라고 저한테 엄청 댓글 달고 DM 보내고 하는데 저도 출연하고 싶습니다. 저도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종이의 집으로 해외 팬들에게도 알려지게 되었다. 종이의 집하고 연애대전이라는 드라마가 <laughs> 브라질에서 진짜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브라질 팬분들이 결혼해달라는 메시지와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았었죠. 그리고 이충현 감독님의 발레리나에서 악역을 맡았는데 사악하고 추악한 배역을 잘 소화해서 호평을 받았다. <laughs> 네, 좀 추악하긴 했죠. 네. 도전해보고 싶은 거는 진짜 많은데 뭐 악역도 저는 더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아니면 눈물 쏙 빼는 멜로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존 윅처럼 막 강렬한 액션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거는 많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재 곧 죽습니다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지기 직전에 최이재가 12번의 죽음과 삶을 경험하게 되는 인생 환생 드라마. 아, 기사 제목들을 보면은 굉장히 좋은 기사들이 많아요. 이재 곧 죽습니다 시청 증가세 역대 1위, 프라임 비디오 78개국 탑10, 최고의 K드라마 호평, 1억 2천만 분 시청했다. 드라마를 재밌게 봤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많아서 저는 이제 제 이름을 뭐 유튜브나 아니면 뭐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자주 해보는 <laughs> 편인데, 와, 무서웠다, 와, 진짜 나쁜 놈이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열심히 한 만큼 그래도 좋게 봐주시는구나. 댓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지훈 배우 이 드라마 보고 악역인데 호감 배우가 되었어요. 마지막 화 보고 엄청 울었네요. 엄마와 가족을 생각하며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사실 이 댓글이 이 드라마의 어떤 메시지에 대한 대표적인 리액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죽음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게 삶의 소중함과 가족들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는. 저는 김지훈이 살아있어서 또 누가 죽어나갈까 걱정이 돼요. 네. <laughs> 아, 이분은 이제 드라마 과몰입형. <laughs> 몰입을 이제 많이 하신 거죠. 뭐 제가 실제로 사람을 죽이진 않으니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밑도 끝도 없이 등장해서 차로 사람을 치워 죽이고 계속 악행을 저지르거든요. 대본으로 볼 때는 굉장히 강렬하고 인상 깊은 역할이긴 했는데 자칫하다가는 너무 드라마상에 붕 떠있고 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좀 현실의 뿌리를 받고 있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원래 머리도 길었었는데 어떤 재벌 그룹의 CEO 장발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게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지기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장발을 과감하게 자르고, 그래도 좀 드라마상의 캐릭터의 좀 그런 매력을 위해서 조금 뒷머리는 남겨두고 그런 거칠한 매력을 위해서 의상도 딱 떨어지는 수트, 제가 입고 나오는 옷들은 다 맞춤 정장이거든요. 기성복을 입으면 또 그런 핏이 잘 안 나니까 그래서 의상비도 많이 들어갔고 <laughs> 밑도 끝도 없을 수 있지만 정말 우리 주변에 현실 속에 존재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야지 사실 이 캐릭터가 진짜 무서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 사실 좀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비슷비슷한데 초반에 파티 장면이 있어요. 거기서 이도현 씨를 처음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인데 밝은 베이지색의 정장을 3피스를 입었는데 뭔가 왕자님 같은 그런 느낌이 나면서 예뻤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부분들이 사실 많았어요. 왜냐하면 감독님도 이제 각색을 하시면서 이 캐릭터를 넣긴 했는데 감독님의 머릿속에도 좀 이 캐릭터의 그림이 구체적으로 그려지지 않으셨고 이런 연기 저런 연기 다 해서 일단 다 찍어놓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감독님이 편집을 하시면서 잘 만들어 주시겠다. 개인적으로 약간 아쉬운 점은 저는 박태우 역할이 조금 더 섬찟하고 조금 더 소름 끼치는 악역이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제 나름의 어떤 설정들을 만든 게 있었거든요. 이 과거 회상 중에 동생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약을 먹는 이유는 자꾸 누가 죽여달라고 속삭인다, 환청이 들린다. 그래서 그걸 조금 확장시켜서 약간 이렇게 망상증이 있는, 뭔가 귀에 이렇게 속삭일 때 이렇게 눈빛이 확 돌변하면서 확 이렇게 막 막 이렇게 그런 설정들을 제가 좀 가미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연기 준비하고 막 이러느라고 눈알을 막 희번덕거리면서 막 이런 연기를 하는데, 하도 제가 막 너무 희번덕고 연습을, 왜냐면 그 나도 안 해본 거니까 집에서 맨날 연습을 거울 보면서, 근데 촬영하면은 늘 여러 번 테이크를 찍다 보니까 하도 힘을 줘서 초반 3개월은 목에 늘 담이 있어서 목이 안 돌아갔어요. 보여지지 않아서 아쉬움도 남긴 하지만 네, 뭐 저는 만족합니다. 늘 이제 제가 악역을 준비할 때 저는 좀 레퍼런스를 많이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편인데, 박태우 역할은 마땅한 좀 레퍼런스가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레퍼런스보다 그냥 알파치노가 제 나이 때쯤 했던 작품들 이런 거를 다 찾아봤어요. 대부라는 걸출한 작품에서 어마무시한 카리스마와 이런 압도감을 벌써 보여주고 했기 때문에, 그게 아마 저보다 나이가 어릴 때였을 거예요. 그럼 그분의 딱 어떤 뭔가 악마적인 모습이 있거든요. 굉장한 카리스마. 그런 걸 좀 참고했다면 참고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비행기에서 떨어지잖아요. 비행기에서 떨어질 때 그게 사실 다 되게 토막토막 나눠서 찍은 거란 말이에요. 비행기에서 터져서 매달리는 거부터 막 떨어지는 거, 낙하산 펼치는 거, 막 그거를 다 사실은 그린 스크린에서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나올지 저도 예상을 하지 못했어요. 비행기에서 떨어지면 이런 기분이지 않을까? 막 그런 걸 혼자 상상하면서 연기했는데 진짜 비행기에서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진짜 막 낙하산에서 떨어지면 저럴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제 연기를 보면서 <laughs> 생각보다 실감나게 그런 장면들이 표현이 돼서 그 장면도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정규철과 싸우는 장면은 다 한여름에 찍은 거예요. 7, 8월. 너무 더웠죠. 너무 더운데 3피스 정장을 입고 계속 싸워야 되니까 타이까지 딱 매면 약간 온몸에 땀이 어디로 나갈 데를 못 찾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몸까지 쓰고 액션을 하면은 한 테이크 갈 때마다 진짜 막 열이 너무 올라 막 얼굴이 시뻘개질 정도로. 나는 덥지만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은 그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드라마의 상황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그런 걸 잊고 이 역할에 이 상황에 집중해서 연기를 하면서 표현을 하려고. 진짜 너무 무서웠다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좀 짜릿해요. <laughs> 왜냐면 저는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되게 친절한 사람인데 드라마에서처럼 그렇게 미친 표정, <laughs> 무서운 표정 이런 거를 평소에 지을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가까이 갔을 때 진짜 약간 야 오지 마 이런 리액션을 머리가 주는 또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그래서 머리 짧을 때보다는 장발이었을 때 사람들이 좀 더 무서워했었던 것 같아요. 아, 21살, 22살, 아, 23살, 25살 때 갑자기 늙었네. 26살. 야, 이게 진짜 20년 전이라는 게 저도 믿기지가 않아요. 군대 있을 때 얼굴 빵빵해져. 제대할 때 다시 날씬해지고. 이게 다 엊그제 같은데 벌써 몇 년이 된 거야. 크라임씬 했을 때도 6년 전, 7년 전이야? 어휴.
40살, 아유, 40살이 넘었어. 와, 첫 번째 댓글이 아니 어떻게 사람이 40이 넘어서 더 잘생겨지지? <laughs> 외모 관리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진짜로. 그냥 관리하는 거는 그냥 운동 꾸준히 하는 거밖에 없거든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는 거. 먹고 싶을 땐 먹지만 또 안 먹을 땐 안 먹고, 이제 간헐적 단식으로 좀 관리를 하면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거, 그게 사실은 제가 하는 관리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거, 그리고 최대한 스트레스를 덜 받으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40이 넘어서도 막 너무 이렇게 아저씨처럼 되지 않는 큰 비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얼루어와 화보 촬영 너무 즐거웠고요. 인터뷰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얼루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